세계적인 비올리스트 용재 오닐과 피아니스트 로버트 캐시디가 함께하는 리사이틀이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로스 올리보스에서 열립니다. 제삼십구 회 Annual 산타 이네즈 밸리 콘서트 시리즈에서 The Viola, Warmth, Resonance and Strength라는 제목으로 열리는 이번 연주회에서 리처드 용재 오닐은 바하의 G 마이너 감바 소나타, 슈베르트의 알페지오네, 그리고 라흐마니노프의 소나타 작품 십구 등을 연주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시월 서울 음대 북가주 동문회가 주최하는 공연을 통해서 베이 지역을 찾아온 바 있는 용재 오닐은 어린 시절 장애가 있는 어머니 밑에서 성장한 아픈 과거를 딛고 이름을 날리게 된 감동적인 이야기의 주인공으로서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 소개돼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줄리어드 음대를 거쳐 최우수 오케스트라 솔로 협연자 부문을 비롯한 그래미상 두 개 부문 후보에 올랐고 에버리 피셔 커리어 그랜트상 수상, 런던 필하모닉, 로스앤젤레스 필하모닉, 서울 필하모닉, 모스크바 챔버 오케스트라 등과도 협연을 거쳤습니다. 링컨 센터 챔버 오브 뮤직 소사이어티의 정식 단원이며 유씨엘에이의 최연소 교수이고 디토 페스티벌 음악감독이자 앙상블 디토의 리더로서도 활약하고 있는 용재 오닐은 음악성뿐만 아니라 대중과 함께 호흡하는 시대의 흐름에 영합하는 공연 스타일로서 대중적 인기를 모으고 있으며 늘 변하는 유행과 늘 새롭고 흥미로운 것을 추구하는 젊은 세대들까지도 흡입하는 클래식 슈퍼스타로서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장소는 캘리포니아 로스 올리보스 이천구백일 노조퀴 애비뉴에 위치한 Saint Mark's-in-the-Valley Church에서 열립니다. 많이들 가셔서 비올라 선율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실리콘밸리 뉴스에서 말씀드렸습니다.